안녕하세요. 오늘도 말씀묵상 정주행 시리즈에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이제 지난주 금요일 마지막으로 했던 묵상에 이어서 어, 마태복음 십이 장 이제 우리가 이어서 묵상을 하도록 할 텐데요. 어, 지난번에 우리가 마태복음 십이 장 한번 처음부터 끝까지 읽어봤기 때문에 오늘은 앞에 십이 장 통독은 어, 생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마태복음 십이 장을 한 번 더 읽어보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공동체 성경 읽기 어플도 있고요. 또 드라마 바이블, 또 홈페이지에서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십이 장을 한 번 더 개인적으로 읽으시기 원하시는 분들은 읽으셨으면 좋겠고, 오늘은 지난 시간 이제 안식일 논쟁 십이 장에 나오는 안식일 논쟁 이야기를 지나서 어 이제 십이 장 십오 절부터 시작을 해서 음 이십일 절까지만 우리가 짧은 단락이지만 이 안에서도 또 묵상할 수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번 말씀을 읽고 어, 묵상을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의 내용 혹시 기억나시나요? 예수님께서 안식일 논쟁을 어, 바리새인들과 하시고, 이제 바리새인들은 그 안식일이라는 형태 그 자체를 이제 맹목적으로 지키려고 했던 것이고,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으로서 안식일의 정신을 지켜야 된다. 그게 훨씬 더 중요한 것이다 라고 어, 논쟁을 하시고 이제 파격적인 행보들을 보여주셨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결과가 뭐였냐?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나가서 어떻게 하여 예수를 죽일까 의논하거늘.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이 자신을 죽이려고 또 모의하는 것을 아시고 이제 어떻게 하시냐면 십오 절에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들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이렇게 나와요. 예수님은요, 어, 바리새인들과 그렇게 논쟁하는 것을 즐겨하지 않으십니다. 왜냐? 그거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일이 예수님에게는 있기 때문이죠. 뭐가 예수님에게는 훨씬 더 중요한 일일까요? 그건 바로 예수님 주변에 있는 병자들을 치유하고 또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을 전하는 일. 그 일이 사실은 예수님에게는 훨씬 더 중요한 일인 거죠. 그래서 그 일을 하러 예수님은요, 떠나시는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병을 고쳐주시고 나서 십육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세요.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왜 그럴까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그 당시 지금 예수님 주변에 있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어, 앞으로 오실 메시아는 군사적 메시아예요. 즉 그 메시아가 오셔서 하는 일이 마치 구약성경 옛날 다윗처럼 로마의 압제로부터 자신들을 독립시켜주고 구원해줄 메시아가 올 것이다 라고 믿고 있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하지만 예수님은 군사적 메시아로 오신 분이 아니라 어떤 메시아로 오셨냐? 바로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다라는 겁니다. 사람들의 생각과 다른 메시아로 오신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군사적 메시아로 오해를 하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그렇게 퍼뜨리고 다니면은요, 예수님에 대한 오해가 생기는 거죠. 그래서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시는 겁니다. 잘못된 예수님의 어떤 어, 정체성에 대한 이해가 다른 사람들에게 생기는 것을 원치 않으셨던 겁니다. 십칠 절 이는 이사야 선지자 이사야를 통하여 말씀하신 바, 스스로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기 때문에 군사적 메시아로 오해받는 것을 숨기시는데, 그렇게 숨기시는 거 역시 구약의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그렇게 숨기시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을 인용을 하시는데, 이 십팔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이 이사야서가 인용된 이 구절은 이사야서에 나오는 종의 노래라는 그 구절들이 인용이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님께서는 이 메시아 예언을 이제 구약 시대에 주시는데, 메시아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제일 먼저 하나님과 그 메시아가 어떤 관계인지를 강조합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이렇게 시작하는 거예요. 보라, 내가 택한 종, 곧 내 마음에 기뻐하는 바, 내가 사랑하는 자. 이렇게 하나님과 그 메시아의 관계를 강조하시는 거죠. 바로 이 종은 나의 종이다, 나의 종. 내가 사랑하는 종이다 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에게 있어서 하나님의 종에게 가장 기대하는 바는 뭐냐? 가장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 바로 하나님과의 관계입니다. 관계. 그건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종이다라고 얘기를 하죠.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가장 관심 있는 건 뭘까요? 하나님과 우리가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느냐? 여기에 가장 큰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사실상 가장 먼저는 하나님께 중요한 일이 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 같아요.
우리 특히 자녀를 양육하는 부모님들, 모든 에너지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가 자녀를 양육하는데 다 관심과 에너지가 쏟아져 있죠. 근데 하지만 생각해 보세요. 과연 그게 올바른 것인지. 물론 자녀를 신앙으로 양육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근데 하지만 우리는 그거보다 사실은 더 많은 에너지를, 우리 에너지가 백이 있다면 그 백의 에너지 중에 상당 부분을 사실은 먼저 어디에 써야 되냐면 하나님과 내가 관계를 맺는 그 일에 사용해야 되는 거예요. 자녀를 키우는 것도 하나님과 내가 관계 맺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면 사실은요, 기도도요, 뭐 걸어다니면서 다 할 수 있죠. 교회의 공적인 기도의 시간 뭐 갈 필요 없죠. 예배도 뭐 내가 예배드리는 삶을 사는데, 그거 자체가 굉장히 무지한 말이라는 거를 여러분들도 다 알 겁니다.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과의 관계에 에너지를 쏟아야 된다라는 그 말은 자녀를 키우는 것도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고 내가 밥 먹는 것도 하나님과 관계하는 것이지만 직접적으로 과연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과 교제하며 관계하는 시간을 가지고 있느냐, 그걸 말하는 거죠. 내가 하루 동안 하나님 앞에 정말 기도하는 시간이 있느냐, 내가 하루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알아가고 묵상하는 시간이 있느냐, 그게 하나님한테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는 겁니다. 그게 우리에게도 중요한 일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팔 절에 보면 이렇게 말하죠. 내가 내 영을 그에게 줄 터이니 그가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그렇게 해서 온 메시아 종은요, 하나님의 영으로 일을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종이 하는 일은요, 실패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패할 수 없죠. 왜요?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능력으로 일을 하는데 어떻게 실패를 합니까? 우리도 하나님의 종이라면 하나님의 영과 능력으로 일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예요? 하나님의 영을 받는 거예요, 먼저는. 그렇게 해서 어떤 일을 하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건 너무나 당연한 거죠. 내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과 영으로 했으니까요. 가장 중요한 건 뭐다? 하나님의 영을 받는 겁니다. 그 하나님의 영을 받는 일이 어떻게 일어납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교제할 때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거죠. 하나님의 영을 받은 종은요, 또 무슨 일을 합니까? 심판을 이방에 알게 하리라. 심판을 이방에 알리는 일을 합니다. 여기 지금 마태복음에는 심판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사야서를 보게 되면, 그러니까 이 말씀이 인용된 이사야서를 보게 되면 그 원 의미가 종이 이방에 공의를 베풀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실제로 심판이라는 단어는 종종 공의를 뜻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종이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해 열방에 베풀어야 하는 게 바로 공의라는 거예요. 공의. 공의를 알게 해야 된다. 알게 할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그 공의라는 것은 뭘까요? 지금 인용하고 있는 이 이사야서를 근거로 보게 되면 이 말씀이요. 음, 지금 인용된 이 말씀이 우상에 대한 언급을 하다가 나온 말씀이에요. 그거를 근거해서 볼 때 결국 이 공의라는 게 실행된다라는 건 뭐냐면, 무슨 행위를 하는 거냐면 우상은 신이 아니다라고 밝히는 거. 그게 바로 공의를 실행하는 겁니다. 거꾸로 말하면 뭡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한 신이다라는 것을 모든 사람이 알게 하는 게 공의를 베푸는 것이 되는 거라는 거예요. 더 쉬운 말로 하면 이거죠. 여호와 하나님을 그들이 만날 수 있도록, 섬길 수 있도록 기회를 줘야 된다는 거예요. 즉 전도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바로 공의를 실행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이 종으로 오신 예수님께서 하시는 일이고 지금도 그 일을 하고 계시죠. 그 일을 위하여 예수님은요, 바리새인들과 논쟁하는 일도 그냥 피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재미있는 게 그 일을 어떻게 하시냐면 십구 절에 나오죠. 다투지도 아니하고 들레지도 아니하고 아무도 길에서 소리를 듣지 못하게, 외치지 않고 높이지 않고 들리지 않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 일을 하는데. 즉 이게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그냥 조용히 일하신다라는 거예요. 누구와 막 대립하거나 갈등을 자꾸 만들고 이슈를 선점하면서 일을 하시는 것이 아니라 조용히 하나님 나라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집중하셨다라는 거죠. 그렇게 해도 하나님께서 그 아들이신 예수님께 보내는 사람들은요, 모두 예수님이 메시아임을 알아봅니다. 시끄럽게 관심을 끌면서 일하는 거, 그리고 그런 일이 아니면 하지 않으려는 태도는 예수님과 방식이 전혀 다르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요, 은밀한 중에 하나님 앞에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논쟁과 이슈를 즐기시지 않았습니다. 꾸준히 해야 할 일인 복음을 전하는 일에만 집중을 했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갈등을 즐기거나 갈등이 내 삶의 원동력이 된다면 그 사람의 삶에는 계속해서 갈등이 필요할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갈등을 즐기거나 갈등을 삶의 동력으로 삼지 마세요. 그런 사람은 평생 하나님이 갈등을 보내줄 겁니다. 왜요? 그래야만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고약한 함정에 스스로 빠져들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냥 조용히 예수님처럼 들레지도 아니하고 아무도 소리를 못 듣지 못하는 것 같아도 다투지 아니하고 그렇게 그냥 내가 해야 할 일을 하는 거, 하나님 앞에 은밀하게, 그게 중요한 거라는 거죠. 그게 바로 예수님의 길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 그럽니까? 이십 절에 그 예수님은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예수님께서는 상한 갈대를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않으십니다. 세상에서는요, 상한 갈대는요, 그냥 꺾어버리는 게 나아요. 왜요? 온전한 갈대들이라도 살리려면 상한 갈대가 없어야죠. 꺼져가는 심지는 그냥 끄는 게 낫습니다. 왜요? 연기와 끄름만 내거든요. 차라리 끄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세상의 방식이에요. 근데 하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신다고요? 상한 갈대를 꺾지 않는다. 갈대는요, 원래 애초부터 약한 식물입니다. 근데 거기에 더해서 꺾어진 갈대는요, 정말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쓸모없는 갈대처럼 되어버린 사람도 소중히 여기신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는 꺼져가는 등불이라는 거는, 꺼져가는 심지라는 거는 사실상 꺼져버린 불꽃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 심지, 등불이라는 거는요, 빛을 비추려고 만들어진 거죠. 그런데 꺼져버린 불은요, 그 기능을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요, 이런 제 구실도 못하는 등불 같은 사람을 버리지 않고 다시 활활 타오르게 하셔서 원래의 사명을 감당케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이 세상의 원리와는 완전히 달라요, 예수님. 예수님은요, 이 세상이 소망을 보지 못하는 곳에서 소망을 보시는 분이에요. 그리고 그 소망을 반드시 꽃피워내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공동체는 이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상하고 꺼져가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나타나야 돼요. 그냥 이, 이 말이요, 뭐 단순히 약한 자들, 능력 없는 자들이 뭐 좀 뭔가 활동하고 그런 뭐 뭘 해볼 수 있는 재활센터 같은 곳이 아니라 그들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능력이 실제로 나타나는 곳, 그곳이 교회입니다.
하지만 많은 경우는 능력이 부족하거나 실수하는 사람에 대해서 어떤 사고방식을 가져요? 그냥 사고만 안 치면 다행이다 라는 식의 사고방식. 그리고 사고 안 치는 범위에서 활동하도록 은근히 제한하는 그런 식의 사고방식을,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거, 교회 안에서도 그게 사실입니다. 죄송하지만 그런 곳에서는 예수님의 능력을 기대할 수 없습니다. 연약한 곳에서 꽃피는 예수님의 능력을 기대하고 바라는 믿음의 공동체, 믿음의 사람, 그런 믿음의 관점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연약한 자일수록, 실수를 많이 하는 자일수록 기대가 돼야 돼요. 이야, 저를 통하여 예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이 공동체를 일으키실 수 있을까? 그게 예수님의 방식이고 우리가 가져야 되는 관점입니다. 그 일을 언제까지 하신다고요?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한다. 끝까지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런 복음의 능력과 그 복음이 가져오는 이런 정말 색다른 문화, 그것으로 말미암아서 이십일 절 보세요. 이방들이 그의 이름을 바라리라 함을 이루려 하심이라. 그럼 복음의 능력과 복음이 가져오는 복음의 문화로 말미암아서 세상은요, 예수님의 이름을 부러워하고 바라보게 될 겁니다. 여러분, 세상도 부러워하고 신선한 충격을 받는 복음의 문화가 여러분과 우리 공동체에 가득하기를 우리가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오늘 어, 길진 않았지만 십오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 한번 묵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말씀을 어떻게 어, 묵상을 하고 계신가요? 오늘 더 묵상하실 분들은 조금 더 묵상하셨으면 좋겠고, 또 오늘 아침에 기도할 때 오늘 나의 하루의 삶을 놓고 기도하는 것도 좋지만 정말 순전히 우리가 하나님과 관계하기 위하여 오늘 이 아침에 말씀 묵상하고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기도하고 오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 통하여서 예수님께서 고난받는 종으로 오셨다라는 사실을 우리 마음 가운데 다시 한번 되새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고난받는 종과의 관계를 굉장히 많이 강조하셨는데, 우리도 하나님의 종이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과연 나의 삶 속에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떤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있는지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됩니다. 우리가 정말 다른 것에서 기쁨을 느끼기보다 하나님과 직접적으로 관계하는 기도 속에서, 말씀 묵상 속에서 기쁨과 자유함과 안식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묵상도 기도도 하나님의 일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 하지 못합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이건 역시 하나님의 능력으로 된 것이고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일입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이 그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고 복음을 전할 때 정말 조용히 해야 할 일을 하신 분임을 또 우리가 보았습니다. 과연 우리는 사람이 인정해주지 않아도, 사람이 바라보지 않아도 하나님 앞에서 은밀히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이었는지 돌아보게 됩니다. 갈등과 분쟁을 즐기는 사람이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고약한 함정에 스스로 빠지지 않게, 우리가 그렇게 빠져갈 때에는 하나님이 건져 주시옵소서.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는 예수님의 그 방식을 우리 공동체가 닮아가게 하시고, 정말 연약한 자를 통하여 그 소망의 능력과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는 그것을 기대하고 바라보는 그런 공동체, 그런 사람, 그런 관점 바로 우리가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소망이 없다고 하는 곳에서 소망을 발견하고, 꺾어야 효율적이고 꺼야 패 끼치지 않는다라고 말하는 이 세상의 문화와는 다른 복음의 문화, 오히려 상한 갈대가 단단한 나무와 같이 세워지게 하고 꺼져가는 심지가 다시 한번 활활 불탈 수 있다라는 그런 복음의 문화가, 그런 정신과 관점이 우리 개인과 공동체 안에 가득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세상이 우리 공동체를 볼 때, 우리의 가치관들을 바라볼 때 신선한 충격을 받게 하시고 그들도 예수의 이름, 복음을 바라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같이 함께 묵상할 수 있어서 너무나 감사했고요. 제 꽃샘추위가 시작이 되면서 뭐 추웠다 따뜻했다 추웠다 따뜻했다 계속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습니다. 건강 관리를 잘 하셨으면 좋겠고요. 어, 이번 한 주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하나님을 즐거워하는, 다른 것보다 하나님과 관계 맺는 그 일에 한번 집중해보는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